할렐루야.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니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축복의 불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기도의 영이 임해서 영적인 눈, 눈을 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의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종에게 성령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그 영적인 눈을 어떻게 하면은 그 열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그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도전이. 열왕기하 열왕기하 육 장, 육 장 그 십오 절. 하나님의 사람이 수종드는 자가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을 에워쌌느니라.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고하되 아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을 눈을 여시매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어, 성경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 절.
잠언 사 장 이십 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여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말며 네 마음속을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건 육체의 건강이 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게으를 네 입에서 버리며 사곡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에 행할 척경을 평탄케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또 성경 하나, 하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하고 삼 절입니다. 성경을 좀 알아야 영적 눈을 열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모르면은 영적 눈을 열 수가 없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하고 삼 절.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노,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하고 십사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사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내 손과 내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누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볼지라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이로부터 능력을 입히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육적인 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눈은 그 영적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는데, 영적 영안이 딱 열리면은 그 이제 우리가 이제 보려고 해야만이 그 영적인 눈이 열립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하면은 기도가 돼요. 하나님, 하나님 안 하면은 기도가 안 됩니다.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눈을 열어주세요. 그게 기도입니다. 하나님 천사 좀 보여주세요. 반복적인 기도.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반복적인 기도를 했습니다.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성경에. 하나님, 영적인 눈을 열어주세요. 내게 보여주세요. 보려고 해야만 영적인 눈이 열려요. 보려고 안 하면 안 열어줘. 하나님, 영적인 눈을 열어주세요. 하나님, 천사 좀 보여주세요. 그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성령의 불이 어떻게 임하는지 내게 보여주세요. 성령의 불이 어떻게 사람 속에 들어가는지 보여주세요. 성령의 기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여주세요. 하나님, 생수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 사람 속에 어떤 영들이 있는지 보여주세요.
그리고 심방을 갈 때 하나님 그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영적인 눈으로 싹 보여주세요. 보려고 해야만이 열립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야만이 열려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하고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비밀을 가르쳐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사야 사십오 장 그 이사야 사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또 축복을 가르쳐 준다는 말씀이 있는데, 이사야 사십오 장 삼 절 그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서 너로 지명하여 부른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축복의 문을 열어준다는 것, 축복의 문을 보여준다는 것, 축복이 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은, 어, 제가 이제 그 하나님 내게 성령의 능력에 기름을 좀 부어주세요. 그 기도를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줬냐면은 방언으로 한 시간 동안 했습니다. 아, 캔니 홀레키스카 니 하디 웨킨니 켈레키스카 니 홀레키스카 카니 위디켈레키스카 카니 이렇게 방언 기도를 한 시간을 했어요. 하나님 내게 성령의 능력에 기름을 좀 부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줘가지고 환상을 보여주는데 예수님이 항아리 가지고 이 머리에 기름을 붓더라고. 기름을 싹싹 기름을 붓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옆에 있는 목사님에게도 성령의 능력에 기름을 부어주세요. 그랬더니 환상이 열리면서 목사님, 그 목사님에게 예수님이 가서 항아리로 기름을 붓더라고. 그게 영안이 열리는 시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 천사 좀 보여주세요. 근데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그 나무들이 춤을 춰. 그거 천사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무들이 춤을 추더라고. 그래서 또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거기도 똑같은 나무가 춤을 추는데, 아, 여기는 영적 줄기가 똑같은 거구나. 영적, 영적 줄기가 똑같은구나. 교회마다 가서 천사를 보면은 어떤 줄기인지 그 파악이 되더라고. 그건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하나님. 한 번은 이제 어느 분이 이제 그, 그 전화가 왔어요. 그 전화가 와가지고, 아, 목사님 심방 좀 오세요. 근데 그, 그분이 이제 두 분, 부부간의 목사님이야. 그래서 어디 심방입니까? 병원 심방. 그러더니, 아, 목사님은 투시가 강하니까 우리 남편 목사님이 수술을 해야 되는지 안, 안 해야 되는지 한번 물어봐 달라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하나님, 우리 최 목사님이 그 남편 수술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좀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해보라고 하는데 어떡합니까? 그러더니 하나님께서 그 수술 가위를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그 목사님한테 하나님이 내게 보여준 것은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 수술 가위를 보여줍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아 수술이구나. 그래가지고 다른, 다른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가지고 그 남편 목사님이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그런 것도 보여주더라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 제가 이제 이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사람 몸에서 질병이 떠나가는 것 좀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 기도를 하니까 그 안양에서 이제 안양 풍성한 교회에서 이제 집회를 하는데, 아, 성남에서 오신 목사님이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조상부터 내려온 그 저주 귀신 좀 쫓아내라, 질병 귀신 쫓아내려고 내라고 그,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 한, 한 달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만 오세요. 그랬더니 어, 그 귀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가르쳐줘야만 저는 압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딱 선포를 하니까 한 사 주째 되는 날 그, 그 목사님 머리에서 시커먼 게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하늘에서 빛이 들어가더라고. 빛이 들어가니까 그 목사님 얼굴이 환해지더라고. 아, 그래서 이게 영안이 열리는구나. 영안이 열리는구나. 그런데 또 한 번은 이제 어느 목사님이 강대상에서 이제 설교를 하면서 어, 성도들에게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근데 뒤에서 가만히 앉아보니까 어떤, 사, 어떤 사람 몸에서 시커먼 거인이 그 교회 문을 박차고 나가더라고. 아, 사람 몸속에도 그 어둠의 영들이 들어가는구나. 그걸 알았습니다. 그걸. 그래서 그건 뭐냐면 이제 지식의 은사죠. 지식의 은사. 지식의 은사는 어떤 거냐면은 그 심방을 가면은 이제 그 심방, 심방각에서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앞에 가면은 글씨로 딱 써져. 글씨로 딱. 여기는 어떤 문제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또 어떤 사람이 이마에 글씨가 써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가슴에 글씨가 써져. 그래서 이 문제구나. 그래가지고 가서 기도하, 기도하고 나서 축복기도 하면은 이제 그 심방을 받는 사람이 우리가 그냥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똑같아요. 글씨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된다는 게 그겁니다. 그 영안을 열어야 되는 게 그거지요. 영안을 열어야 되는 것.
그리고 한 번은 이제 누가 이제 그, 어, 자기 몸이 아프다 해서 축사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를 하니까, 아, 그 사람도 어떤 사람도 어? 조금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환상 열려가지고, 아, 목사님 내 몸에서 뭐가 나가네요 보더라고. 질병이 다 떠나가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은 강력합니다. 예수, 예수 이름으로 몸속에 있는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그럼 떠나가요. 두 가지. 몸, 몸속에 있는 모든 질병들 성령의 불로 갈지어다. 그럼 떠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방언 받고 싶은 사람은 하나님 내게 방언을 주세요. 방언을 주세요 하나님. 그러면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방언을 주시는데, 하나님께 직통으로 방언 받으면은 음, 어떤 방언이 나오냐면 어떤 사람 유창하게 나오는데 랄랄랄랄랄랄랄랄랄 그, 그거, 그거뿐이 하나. 그래서 아, 이게 마귀가 준 방언인가? 근데 마귀가 준 방언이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시작 랄랄랄 그러다 일 년이 딱 또 다른 말로 바뀌어. 이 년이 딱 또 바뀌어. 계속 바뀝니다. 방언은. 저는 이제 방언이 한 열다섯 번은 바뀌었어. 열다섯 번은. 그런데 이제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이. 아까 이제 저기 예레미야 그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비밀을 가르쳐준다. 그리고 또 이사야 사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축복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기도를 하면 축복이 오는데, 어, 이렇게 이제 묵상기도 하면은 영안이 싹 열리면서 하늘에서 이제 어떤 가정에 한방눈이 내립니다. 한방, 어, 그, 저 가정에 축복이, 어, 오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가정은 빨간 눈이 와요. 그런데 저 가정에 성령의 불을 붓고 계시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의 불이 붙는 게 보이더라고. 그리고 강단에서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헌금을 놓고 기도를 하는데 헌금 봉투가 영안으로 그, 이 영적 영안으로 보니까 그 헌금 봉투가 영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고. 그러더니 한참 있으니까 하늘에서 그 축복의, 축복의 금기름이 부어지면서 축복의 쌀이 부어지더라고. 아, 하나님께서 저 가정을 축복하는구나. 그리고 어떤 헌금은 하나님께서 그 이렇게 기도를 하면 불을 붓습니다. 이 헌금은 준비했다는 거, 헌금이 준비됐다는 거, 그겁니다. 그래서 영안이 열린 게 지식의 은사, 지식의 은사만이 그 모든 걸 볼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지식의 은사를 환상의 은사로 표현하고 어떤 사람은 투시의 은사로 표현합니다. 투시의 은사로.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보내준, 상담할 사람 보내준 사람들 보니까 전부 다 사명자야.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이제 딱 등에 딱 대고 기도를 하면, 아, 이 사람은 그 성령의 불이 붙어 있는 게 위치가 틀립니다. 어, 나에게 어떤 목사는 여기 손목에 불이 붙어 있더라고. 보니까 어떤 분이 등허리가 불, 불이 붙어 있어. 그리고 어떤 분은 이 가슴에 불이 붙어 있고, 어떤 사람은 성령의 불이 뇌 속에 붙어 있어. 어떤 사람은 발, 발등에 붙어 있어. 발등에 붙어 있으면 이거 전도 은사를 받으면 발등에. 발이 뜨거워야 전도를 잘하죠. 발이 뜨거워야. 발이 뜨거워야.
그래서 이제 그 영안이 열리면 축사사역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면 그 속에 있는 영들을 보고 야, 너 빨리 나가! 그러면 나갑니다. 바로 나가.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영안을 열어야, 열어야 돼. 영안을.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게 첫째는 이제 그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이제 환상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그리고 그 냄새로 맡는 거, 냄새. 부산에서 누가 내가 아는 사람이 부산에서 술을 먹으면은 아, 그 사람이 전화 안 해도 어, 아니, 술 먹고 있어. 냄새가 와요. 냄새. 부산, 부산에서 서울까지 냄새가 날라와. 영, 영으로 하는 거야. 영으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사람이 온다고 하면 영으로 누가 오네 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영으로. 영으로 합니다. 그 눈이 열리는 것은 이제 볼 수 있는 것. 그리고 귀가 열리는 것은 아무리 멀리 있어도 소리를 다 들어요. 한 번은 내가 그 <clears throat> 소리를 딱 들었어. 그래서 이게 뭘까 했는데 정확하더라고. 아, 그 소리도 들리는구나. 축복의 소리도 들리는구나. 축복의 귀, 이제 영의 소리를 들으려면은 음, 가만히 묵상하면 영의 소리가 들립니다. 내가 목적한 게 있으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가정에 축복의 영이 어떻게 임할까 이렇게 또 묵상을 하고 있으면 영안이 열리면서 그, 그 가정에 축복의 눈이 오고 또 축복의 이제 금기름이 부어지는 게 보이더라고. 또 어떤 가정에서는 막 쓰레기가 막 도망가는 거. 그래서 쓰레기가 도망가서 그 가정에 있는 모든 어둠은 다 결박을 받고 나가! 그러니까 나가더라고. 그리고 한 번은 이제 심방을 가려고 하는데 심, 심방 갈 시간이 안 돼. 그래서 이제 가만히 이제 묵상기도 하면서 하나님 저분을 치료하여 주세요. 그랬더니 병실 그 환자가 영으로, 침대가 영으로 앞으로 날라오더라고. 그래서 앞에다 놓고 예수 이름으로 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딱 선포를 하니까 그 몸에서 실 같은 게 빠져나가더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 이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그, 그분에게 전화를 했더니 아, 엄마가 이제 퇴원할 때가 됐다고 그 저녁에 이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영이 열리면 좋은 게 그겁니다. 영이 열리면 선포하면 질병은 떠나고 선포하면 더러운 것도 다 떠나가면 영, 영안이 열리면은. 근데 요즘 이제 어, 성도들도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해서 영안이 열렸더라고. 이렇게 축사를 해보면은 아, 목사님 뭐가 나가네요. 뭐가 나가네요. 그러면 진작 쫓아내지 나를 부르지 말고 자기들 이제 쫓아낼지 모르니까.
예수 이름으로 눈 속에 있는 거 떠나갈지어다면 떠나가요. 그리고 설교 시간에 자꾸 졸음한다. 그러면은 이 순간에 성령의 불로 졸음이 탈지라. 그러면 안 졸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묵상으로, 묵상으로, 지금 이제 말을 하는데 묵상으로 설교 시간에 졸음하면 예수 이름으로 졸음은 떠나갈지라면 안 졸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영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 받으면 하나, 하나님의 신을 받은 겁니다. 영을 충만해요. 충만합니다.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찾아보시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찾아보시면 육십삼 절 영이라고 나오고 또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은 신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이십구 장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인가 보면은 하나님은 불이라고 해요. 불, 성령의 불. 그리고 예레미야 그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성령의 불, 불로 그때는 이제 하늘에 불이 내렸는데, 불이 내렸는데 지금은 성령의 불, 불입니다. 이렇게 그 이제 쓰러지는 사역을 해도 어, 어떻게 하냐면은 안 때려도 넘어가. 그냥 강대사 성령의 불로 하면 다 떨어져 나가. 성령의 불로, 불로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 강대 성령의 불이 임할지라, 축복의 불이 임할지라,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할지라, 성령 기름이 들어갑니다. 아, 그 성령의 불은 날아가고 기름은 흘러가고 마귀는 떠나가고. 그러면 이제 조상부터 내려온 질병이 있다면 조상부터 내려온 모든 질병들은 다 떠나갈지라면 떠나가 버려요. 그리고 모든 질병들, 형제들, 친척들, 가족이 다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들도 떠나갈지어다. 저주의 영들.